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갑부주방 아울렛, 오늘은 어, 저희 일반적인 업소용 식기세척기가 아니라 초음파 식기세척기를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초음파 식기세척기가 총 네 대가 들어와 있고 어, 계속 들어오고 나오고 하지만, 그리고 나머지 다른 세척기도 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그럼 보러 가보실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초음파 식기세척기입니다. 초음파 식기세척기가 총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수시로 들어오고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네 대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나, 들어오는 거는 MEDIWASH 제품의 초음파 세척기입니다. 좀, 어, MEDIWASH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내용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건 이천십구 년 제품이고요. 초음파 버블 세척기라 그래가지고, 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천이에요. 사이즈 천. 어, 똑같이 이 옆에도 천 사이즈의 SKY 초음파 버블 세척기가 있습니다. 어, 역시나 이 제품도 천 사이즈고요. 어, 여기서 이렇게 보면 내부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누르는 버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동법이라든가. 그래서 이 역시도, 어, 같은 사이즈고 이건 이천십칠 년 정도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보니까 연식의 차이는 있는데 이게 상태는 더 깨끗해 보이네요. 예, 얼마나 쓰냐에 또 차이가 있으니까요. 또 그리고 옆에 오면 거기 보면 clean saver, 어, 제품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예, 상태는 역시나 좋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있지? 아이고, 이거, 아, 아, 이게 이천이십이 년인가 제품을 알고 있는데, 아, 제가 지금 이걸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세한 걸 한번 더 띄워드릴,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그 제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육백 사이즈예요. 육백 사이즈. 깨끗하고, 어, 좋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 버튼이라는 그런 부분은 조작하는 것 때문에 조금 손상된 부분도 있지만, 어, 상태 굉장히, 어, 괜찮은, 어, 얼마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고, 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쪽 오시면 좀 크게 사용하실 분들도 있잖아요. 예, 노스코 제품에 천팔백 사이즈의, 어, 식기세척기도 있습니다. 천팔백 사이즈에. 여기 보시면, 예, 조작 버튼이라든지 저희 갑부주방에 파는 가격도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전화해서 확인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물어보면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식당에 사용하는 그대로 가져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어, 이제 나는 식기세척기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음식물을 자연 발효 시키고 싶어. 그러면 이제, 어, 음식물 처리기인, 어, 티티더블유 삼백이라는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음식물을 넣어서, 어, 발효시키는 특허 제품이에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쓰는 제품이 있고 저쪽에도 한 대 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미스클린이라는 제품도 있고 이렇게 티티 삼백 더블유 또 제품도 있, 있기 때문에 더블유 삼백 제품도 있기 때문에 이거 위에, 이외에 어, 식기세척기는 진짜 많습니다. 식기세척기는 진짜 어, 일반, 어, 이렇게 위로 올리는 식기세척기 있잖아요. 그런 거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확인하시면 되고, 저희가 뭐 식판 관련해 가지고 식기세척기도 이런 게 있거든요. 이거 보시면 아, 물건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길을 찾을 수가 없어요. <laughs> 저기 가야 되는데 저기 보시면 식판 세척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궁금하시면 식기세척기가 궁금하시면 갑부주방에 오시면 예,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